둡니다. 자, 누가 이겼을까요? 바바리 왜 코로 나와? 아, 참 웃겨가지고 진짜. 아니, 왜 지금 코로 나와? <laughs> 아이, 개그 칠래? 왜 개그를 쳐? 아, 이거 웃긴다. 바바리 왜 코로 나와? 아이, 참네 정말. 개그도 저런 개그를 좀 치지 말자 우리. 혼자 웃으란 말이야. 왜 지금 개그를 그런 이상한 개그를 자꾸 쳐? 아이, 참. 이거요? 뭐죠 이거? 뭐죠? 이 붙임이 뭐야? 왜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 이유가 뭡니까? 뭐지? 아이 참, 이렇게 꼼수 부린 사람 어딨냐 이거. 아이고 참. 아이, 이런 꼼수를 누가 부리냐? 아이, 꼼수 이렇게 부린 사람 어딨어요? 아이 진짜 정말. 아유, 나 진짜 이런 꼼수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지나. 아이 참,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꼼수를 부리냐?
노인칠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키읔 키읔 키키읔 키키키읔 키키읔 키키키읔 키키읔 키키키읔 키키읔 키키키읔 키키읔 키키키읔.
아, 너무 진짜 지겠다 이거. 이런 꼼수 부린 사람 어딨어요? 아, 나 쓰러지겠다 이거. 여기서 지는 거 아니야? 아휴, 참. 꼼수지 꼼수. 완전 대형 꼼수 아니야. 아이, 참, 이렇게 꼼수 부리면 내가 뭐가 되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거기서 진 거 같은데 바둑이. 거기서 졌죠? 아, 어이없다 이거. 이런 꼼수에 당하냐? 와, 참 진짜 정말 어이없어서 내가 말을 못하겠다 이거. 아니, 콧구멍으로 지금 밥알이 나오면 내가 뭐가 돼?
아니, 그것 때문에 졌네. 조금 졌네. 두 집 졌다. 두 집. 두 집이나 석집 졌네. 아이, 나 진짜 정말 콧구멍이 왜 밥알이 나와? 아, 나 환장했다. 콧구멍에서 왜 밥알이 나와? 그것 때문에 지금 그거 보다가 지금 딱 걸렸다, 내가 지금. 이거 안 했으면 내가 이겼네. 그 밥알이 나오니까 내가 지금 그 집중이 못했잖아. 아, 나 쓰러지겠다. 이거 콧구멍에서 왜 밥알이 왜 나와? <laughs> 진짜 나 환장했다, 이거. 아, 나 진짜. 아, 희한하게 딱 걸렸다, 내가. 아, 진짜. 아니, 그냥 물러서면 그만인데 콧구멍에서 밥알이 나오니까 내가 집중을 못했잖아. 원래 이겼단 바둑이었네. 두 집 아니면 석집 졌는데. 두 집 아니면 석집 졌거든, 지금 보니까. 여기가 얼마짜리야 도대체.
하나,
아유, 진짜 정말 환장했다, 환장했다, 이거. 환장했다, 이거. 환장하겠는데. 하, 콧구멍에서 밥알이 안 나왔으면 이겼는데. 여기 하나 가일수해야 돼요. 그죠? 아, 나 쓰러지겠다, 이거. 콧구멍에서 밥알이 나와서. 두 집 아니면 석집 졌어. 석집 졌네. 아유, 진짜 정말. 제가 성격이 그래, 성격이. 뭐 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뭐 그런 류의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뭐 어디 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뭐 그런 사람이라면 제가 할 말을 못하지. 이거요? 둡니다. 두고. 야, 또 꼼수 또 걸리나? 와, 근데 환장하겠다, 이거. <laughs> 나 진짜 뭔 꼼수가 이렇게 강하냐? 아니, 뭔 꼼수가 이렇게 강해요?
하나, 둘,
아니, 뭔 꼼수가 이렇게 강해? 이게 말이 돼요. 아니, 꼼수 또 걸렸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참 또 졌다, 이거. 아이고, 참 진짜. 아니, 뭔 꼼수에 이렇게 당하냐?
아유, 쓰러지겠다 이거. 뭐 이길 수가 없잖아. 이게 다 죽었는데 이게. 됐어, 됐어. 두 판 다 이렇게 지네. 와, 뭔 꼼수가 이렇게 강해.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게 다 죽는데. 집중도가 확 떨어지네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게 다 죽어서 답 있나? 그렇게까지 진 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진 건 아니니까 아직 뭐 끝났다고 주장하지 마세요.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끝난 건 아니고 얘가 또 실수가 나와. 실수가 나오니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아직 끝났다고 주장하지 말라니까. 세상에는 두 종류가 있죠. 끝난 바둑과 끝나지 않은 바둑이 있어요. 이 바둑은 끝나지 않은 바둑이에요. 됐어요? 바둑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종류가 있다? 끝난 바둑과 끝나지 않은 바둑. 근데 이 바둑은 뭐다? 끝나지 않았다. 왜? 난 이길 거니까. 세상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하나는 끝난 바둑이고 하나는 안 끝난 바둑입니다. 이 바둑은 안 끝났다 이거지. 이겨, 이겨. 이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바둑을 왜 이길 수밖에 없는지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 됐어요? 꼬장 아니고 꼬장인지 아닌지 보면 알겠지? 이게 꼬장인지 아닌지 보면 알면 이게 다 죽어. 얘가 이게 다 죽는다니까. 이기면 5만원? 이길게, 이길게. 이겨줄게. 이겨줄 테니까 잘 보세요, 내일님. 어떻게 이기는지. 얘가 이거 도망가다가 이거 하고 있게요. 분명히 얘기하지만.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거랑 엮인다니까. 실수를 할 수밖에 없지. 실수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역전이 된다니까. 두고 갑니다. 이거요? 두고 가요. 자, 이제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시청자분들. 이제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이거랑 이거랑 엮인다니까 지금. 엮이는지 안 엮이는지 보면 안다니까. 겁날 걸 지금 얘가. 이거요? 두고 가요. 자, 이렇게 두면 이렇게요. 자, 이제 하나 기회가 왔어요. 생각합시다. 여기 두는 수가 없나? 왠지 모르게 얘가 지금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누구요? 수상전인데 막아요. 두고 흑이 멸수가 안 되는데 얘가 홀린다니까요. 문제는 얘가 바둑이 홀린다니까. 바둑이란 것은 홀리게 돼 있거든요. 자, 홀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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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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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려라, 샤페, 홀린다, 샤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laughs> 홀리든지 시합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 맘대로 해봐. 홀린다. 자, 근데 그게 안 보인다니까, 사장님. 실전에서.
마지막입니다.
실전에서 이렇게 볼 것 같아. 이걸 지금 얘기한 것 같은데 이게 못 본다니까. 실전에서. 절대로 실전에서 못 봐. 시합해, 얘가. 수가 없는 줄 알고 시합한다, 지금. 시합한다. 거기. 자, 그러면 일단 여기를 단수 칠게요. 얘 못 보잖아, 지금. 바보야. 얘가 바보 되고 못하잖아. 이거 다 살아갔어, 지금. 지금 다 살아갔어요. 다 살아갔어. 이거 뭐 안 둬도 되죠? 일단 여기 단치고. 이거 안 둬도 됩니다. 이거 단수까지 쳐놓고. 이건 역전 가는데. 이렇게 되면 역전이지 뭐. 거의 역전인데, 이거. 그러면, 자, 그러면 일단 단치고. 아직은 백이 좋아요. 당연히. 아직은 지금 백이 좋습니다. 아직은 백이 좋고, 이겼다고 단정 짓기는 힘든데, 이거요? 이거 안 봤는데? 뭐하냐? 프로다, 이거. 이거 단수 이거 누가 봤냐, 이걸? 바보냐? 내 바보야. 아주 날 바보로 보내, 이주가 이거. 자, 가요. 두고. 자, 이렇게 갑니다. 이쪽을. 살아야지, 나도. 그죠? 두고. 자, 두께. 이젠 흑이 유리합니다. 이제 안 힘들어님. 흑이 유리해요. 율라고 유리해. 율라 유리하고요. 질 수가 없는 바둑인데. 질 수가 없는 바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두고 두고 젖힙니다. 이건 역전했는데요. 얘가 좀 불리함을 좀 의식하고 있는데 안 되는데. 너 이거 다 죽는데 뭐하냐 지금. 이거 바본가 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걸 역전당하는 이 후로가 어딨냐. 이게 안 되는 수인데. <laughs> 아니 이게 안 되는 수인데 딱 걸렸어 얘가. 바보야.